산토끼사냥, 김도연. 산 중턱의 무덤 앞에서 진표는 카세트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가요에 맞춰 고고를 추고 있었다. 혼자가 아니었다. 친구들과 낯선 여자애들도 함께 눈을 밟으며 스텝을 맞췄다. 마당 넓이만큼 눈을 치운 무덤 앞에서 그 한가운데에서 모닥불이 타올랐다. 저 한참 아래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명당 자리였다. 진표는 왜 산으로 올라와 춤을 추는지 알 것 같았다. 대낮에 춤을 추며 놀 만한 빈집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다른 마을에서 어렵게 놀러온 여자애들을 돌려보낼 수는 없었고 그래서 친구가 어렵게 찾아낸 자리인 듯 싶었다. 또 캄캄한 밤에 집에서 추는 춤보다 좀 색다른 맛도 있었다. 산을 덮은 흰 눈과 그 눈에 덮인 무덤, 타오르는 불, 그리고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마을. 마치 허공에서 고고의 스텝을 밟고 있는 듯했다. 마치 낯선 나라의 사람들이 되어 종교 의식을 치르는 기분마저 들었다. 여자애들도 더할 나위 없이 예뻤다. 무릎을 약간 구부린 채 발을 내밀어 스텝을 밟을 때마다 사타구니가 찌릿찌릿할 정도였다. 진표는 그 여자애들의 이마에 맺혀있는 땀을 훔쳐보며 춤을 췄다. 음악이 디스코가 아니라서 다행이었다. 혜은이가 부르는 제삼 한강교였다. 가끔 무덤 옆 소나무 가지에서 눈이 와르르 떨어졌다. 여자애 중 한 명이 아까부터 좀 다른 눈으로 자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진표는 느끼고 있었다. 제삼 한강교의 매력은 노래 중간쯤 모두가 호흡을 맞춰 동시에 헤이! 하고 외치는 데 있었다. 그렇게 노래하고 춤추며 놀고 있는데 그만 문제가 생기고 말았다. 건전지 여분을 가져오지 않은 것이다. 점점 처지기 시작한 노래가 결국 민요로 변하고 말았으니 글로 옮기면 이렇다. 이 밤이 가면은 첫 차를 타고 앵보 그리고 끝이었다. 누군가 산을 내려갔다가 올 수도 없는 거리였다. 진표는 자신을 바라보는 여자애의 눈길과 가끔 마주치며 잘 마시지도 못하는 독한 소주를 단숨에 들이켰다.